이십육 일 한화솔루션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설비가 늘고 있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. 이십육 일 종가는 삼천이백 원 오른 삼만 오천삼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사만 칠천칠백 원, 최저가는 삼만 원입니다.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용량은 지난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늘며 전체 발전 설비 중 원자력 설비 비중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태양광 발전 설비 용량은 지난 일 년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날 거래량은 오백십육만 주로 전일보다 팔 점 사 배 급증했습니다. 이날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백이십팔만 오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. 외국인은 오십육만 삼천 주, 기관은 칠십오만 팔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. 한화솔루션의 최대 주주는 한화로 지분 삼십육 점 이삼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한화의 최대 주주는 김승연 회장입니다. 한화솔루션은 외국인의 비중이 십팔 점 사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. 한화솔루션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크지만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한화솔루션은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이 이조 구천칠백삼억 원, 영업이익이 천오백칠십구억 원, 당기순이익이 천삼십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